안녕하세요. 상식이 도움이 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2020년 벌써 3개월 동안 여러 밉상직만 쏙쏙 골라하고 있는 일본. 그런 일본이 업보를 되돌려받는 듯 엄청난 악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올림픽의 개최 문제도 골치가 아픈 상태인데 이번에는 도요타 문제가 되어 전 세계에서 일본으로 320만 대 차량을 리콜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본 최대 자동차사인 도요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미국에 출하한 차량에 결함이 있는 연료펌프가 들어가게 되었고 이 연료펌프가 작동을 멈춰 엔진 실속을 일으켜 교통사고 위험이 커질 수 있다고 판단해 지난 1월 약 69만 6천 대에 한정해 최초 리콜을 발표했었으나 이후 지속되는 결함에 전세계 320만 대 차량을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지난 1월 연료펌프를 이유로 리콜을 결정하기에 앞서 에어백 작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전자통제부와 관련된 290만 대 리콜을 시행한 적이 있어 총합 약 600만 대의 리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자동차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지난 1월 러시아 현지 언론들은 세관 당국을 인용해 러시아 극동 블라디보스토크로 수입된 일본산 자동차에서 기준치를 넘는 방사선이 검출됐다며 보도했습니다. 일본에서 들어온 도요타 프리우스 하이브리드 자동차 한 대에서 기준치를 초과한 방사선이 검출되었으며 해당 차량을 일본으로 반송시키며 후쿠시마 사고의 여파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아주 망신스럽게 인증하기도 했습니다. 허나 이런 문제에서 도요타 측은 일본에서 블라디보스토크로 수출하지 않는다는 주장으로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대처를 해 전 세계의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엔 일본에서 들여온 아우디 승용차에서도 이처럼 기준치를 초과한 방사선이 검출되며 도요타뿐만 아니라 일본 자체적으로 국가적인 망신을 당했습니다. 차체의 결함 중에서도 엔진 정지를 초래할 수 있는 연료 펌프 결함, 그리고 이런 문제를 대표적으로 껴안게 된 일본의 도요타사의 리콜 대상은 트럭과 SUV, 미니밴 승용차, 고급차 렉서스 브랜드까지 모든 차종을 망라하고 있어서 기업 자체가 매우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과연 이전 방사능 문제처럼 눈 가리고 아웅하다가 전 세계적으로 구매도 하지 않는 자동차 회사가 되어버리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생명에 직결되는 에어백, 엔진 정지와 방사선 검출 문제로 인한 일본 도요타사의 자동차 리콜 사태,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자동차 산업 관련 급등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